안녕하세요. 자동차 리스 금융 숫자만 투명하게 안내드리는 다이렉트리스 김 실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11월 3일 기준으로 BMW X7 xDrive 40i M Sport 6인승 모델 리스 견적 총 15개 금융설계 숫자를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. 온라인 광고형 최저가 미끼 견적이나 조건을 숨긴 리스료가 아닌 재취득원가 기준 리스 금융 숫자만 안내드립니다. 먼저 보시면 좋은 핵심 요약, 보증금 0%부터 40%까지, 잔존가치 15%, 30%, 58%, 조건별 15개 리스 시나리오 정리, 각 보증금액 구간의 잔존가치를 최저, 중간 최대로 하여 설계, 모든 견적은 실제 취득원가 기준 금융 숫자이며 임의 조작 광고형 금액 없음. 리스 계산 시 기준, 차량은 BMW X7 xDrive 40i M Sport 6인승, 기준일 2025년 11월 3일, 취득원가는 차량가 플러스 등 취득세 기준, 리스 기간은 60개월 기준, 보증금은 0%, 10%, 20%, 30%, 40%로 구성, 잔존가치는 15%, 30%, 58%로 구성, 적용 할인, BMW 재구매 트레이드인 법인 전용 조건 적용 가능, 리스 견적 설계 금융 숫자 총 15개 견적 안내, 차량 가격 1억 5,680만원, 할인 950만원, 할인 적용 후 최종 가격 1억 4,730만원, 등 취득세 937만 3,630원, 취득원가 1억 5,667만 3,630원, 보증금 0% 리스 취득원가 기준, 잔존가치 58%, 법인 리스 수입차 리스, 보유 중인 견적 캡처 보내주시면 숫자로 비교해드립니다. 월 리스료만 보고 고르면 100% 손해입니다. 총 납입금 비교하세요. 견적 비교 요약, 보증금 0% 기준, 월 납입금 가장 높음, 초기 부담 없음, 보증금 40% 기준, 월 납입금 가장 낮음, 이자 부담 감소, 잔존가치 58% 설정 시 월 납입금 줄어들고 만기 리스크 높아짐 반납형 적합, 잔존가치 15% 설정 시 월 납입금 늘어나고 인수형 유리장기 보유자 추천. 리스 견적 비교 시 주의할 세 가지. 취득 원가 기준이 아니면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무보증 최저가 문구는 대부분 조건 숨겨서 표 확인 필수입니다. 월리스료만 보고 결정 시 총 납입금 이자 잔존가치 리스크가 발생합니다. 해당 조건 외 개인 법인 재구매 트레이드인 초기자금 조건별 맞춤 비교 가능합니다. 견적서 사진 보내주시면 숫자 기준으로 어떤 조건이 유리한지 바로 비교해드립니다. 리스는 감이 아니라 정확하고 투명한 숫자로 해야 합니다. 김 실장은 숨김없는 투명한 금융 숫자로 안내드립니다. 금융은 안전하게, 금융은 튼튼하게 성심성의껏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실시간 리스 상담 및 견적 문의는 010-2624-7308으로 연락주세요. 이 영상의 모든 견적 내용의 숫자는 영상 설명 더보기란의 블로그 URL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